추우니까 윤기야 좀 따뜻한 거 마실래? 잠깐만, 나, 내가 너를 위해 차 준비했지. 차.
차는 뭐, 차는 뭐야?
아니, 내가 가운데 앉았어.
눈 좀 봐, 계속.
다 못 맞다.
와, 나 저랬다. 와, 저랬어요, 나.
진, ginger tea.
진저.
누나가 항상 너 얘기를 하더라고. 챙기더라고.
어, 진저.
Ginger. 오, 진저.
아니, 내가 가운데 앉았어.
어, 되게 냄새 좋다. 윤기야, 그리고 너를 위해서 일단
너를 위해서
샌드위치랑 초콜릿이랑.
고맙습니다.
네, 먼저 이거 먼저 줄게. 사실 너를 부른 이유는 청첩장을 주기 위해서.
아, 나 그거 언제 주나 했어.
야, 너는, 아, 너는 청첩장 안 줘도 와야지.
기다렸어.
오. 어, 청첩장. 아, 진짜. 근데 이거는 진짜 직접 주는 사람은 그거잖아.
뭐?
완전 짱짱 친구.
그래, 내 절친이야. 오빠가 있기까지 내 절친은 곽윤기였다고.
야, 얘가 나 우리 사이 별로 안 좋아했어.
아...
맞아.
아, 초창기에?
네.
야, 얘가 나 우리 사이 별로 안 좋아했어.
아...
뭐라고?
우리 사이 별로 안 좋아했다고.
아니, 뭘, 왜 뭘 안 좋아? 내가 언제 그랬어?
맞잖아.
언제, 오빠 언제?
우리 사귀는 거 별로 안 좋아했어.
아, 눈이 흔들렸어.
안 좋아한 게 아니라.
안 밀어줬잖아.
아, 맞아. 너 왜 안 밀어줬냐?
아니, 너 상화한테 그랬다며 연예인이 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며. 너 상화한테 그랬다며 연예인이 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며.
아니, 솔직히
얘기했잖아. 너 얘기했어 안 했어? 얘기했잖아. 너 얘기했어 안 했어?
오, 야, 이거. 아, 진짜 뭐 있나 보다.
네.
아, 윤기가.
둘이, 둘이 호감을 갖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야. 근데 윤기가 이랬어. 누나, 연예인 좀 아니야.
봐봐.
이랬어.
동공 흔들리는 거 봐.
얘 뭐라는 줄 알아 나한테?
뭐, 뭐, 뭐.
윤기야, 상화 어때? 상화 어때? 그때 뭐지 정글 갔다 오고 나서 상화 어떤 괜찮아 어떤 스타일이야? 이랬더니 아, 좀 까다로워.
아하.
아하, 이게 둘 사이로 완전히 이렇게.
아, 둘 사이 갈라놓으려고.
예.
왜냐, 왜, 아, 왜냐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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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기다려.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 둘한테 안 좋은 얘기를 했단 말이야.
너 나 좋아했어?
기다려.
너 나 좋아했어?
안 추워?
추워. 아, 잘해줘, 알았지?
그러니까 아까 부탁.
어, 저 눈빛 왜 이래? 저 눈빛. 어. 어, 눈빛 왜 이래?
어?
기다려.
너 나 좋아했어?
그 얘기 있었어.
처음, 처음에는
나 좋아했어?
너 선수 김성수 형이 너 너가 상화 좋아한다 그랬어.
맞아, 성수 형이 맨날 그래요. 지금도 그래요.
아, 좋아하기 때문에 밀어주, 이렇게 하지 않는 거라 그랬어.
그 형,
야, 이거 다시 내놔.
맞아.
아, 이거 다시 내놔.
그 형 잘 몰라. 눈썰미 없어. <laughs> 성수 형 잘 몰라.
아니, 근데 그 형은 진짜 잘 몰라.
근데 눈치 많이 보네. 곽 선수가.
응.
내가 아 왜 그랬냐면 처음에는 약간 형, <laughs> 형 약간 좀, 형 약간 좀 뺀질뺀질하게 생겼잖아.
그래서 왜 그랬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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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 맞아. 나한테 뺀질뺀질하게 생겼잖아.
아.
<laughs> 그래갖고 아,
근데, 아니, 근,
<laughs> 야, 정글에서 그렇게 잘해줬는데 너는.
아니 아니 근데.
그래.